자, 이건 좀 어렵습니다.
공 줘봐. 자, 잡아봐봐. 자, 완전히 길게 친 거야?
어, 지금은 좀 어려워요. 어, 지금
아니면 포쿠션으로 친 거야? 포쿠션으로 이렇게 친 거야? 안쪽으로 해가 포쿠션을 했는데 잘못 쳐서 길게 들어간 거지. 그래서 상당히 지금 어려운, 어려운 상황이었어. 어려운 상황이었고, 네가 흰 공, 네 공, 흰 공이고, 비록 들어는
그렇죠. 말씀드렸죠? 어려운 상황이라.
네, 다음 경기 아스리비님하고 호식이.
갔지만, 들어는 갔지만 실전에서 안 좋은 초이스 같아, 상당히.
음.
이런 느낌으로 있었고, 약간 이런 느낌으로 있었고, 좁았어, 좁았어, 좁았어. 많이 끌었어야 됐고, 이 공이 안쪽으로 해가지고 내가 득점을 노리려면 사실은 이게 포쿠션 안 돼요. 굳이 득점을 노리려면 방금처럼 아예 길게 쳐야 되고, 길게 쳐야 되는 상황인데 지금 위에서 이렇게 올라와 있는 상황이었고, 지금 상황에서 가장 좋은 초이스는 이거 같아, 이거. 그냥 부딪혀만 놓으면 어떻게 되지? 부딪혀만 놓으면 부딪혀, 부딪혀는 여기서 이제 득점 확률이 워낙 커지니까 공의 모양만 비껴치기를 우리가 계속 배우고 있었잖아.
어, 네, 네.
음, 이 감각만 살려가지고 지금 상황이 공수를 겸할 수 있는 득점 확률도 가장 높고, 디펜스 확률도 가장 높고, 포지션의 확률도 가장 높고, 득점도 가장 편하고, 그지? 내가 음 그래서 비껴치기 연습하는 거 여기 와서 봐봐.
제가 제일 못 친 공이에요.
그리고 느낌을 이게 되나 안 되나는 봐봐. 여기서 이렇게 봐봐. 들어갔다 각이 없지?
네,
자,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면 각이 많지?
네,
이거를 네가 two 쿠션으로 못 맞출 확률이 있겠어? 그냥 뱅크 샷 쳐서 two 쿠션으로 못 맞출 확률이 별로 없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도 봐봐. 이 two 쿠션은 지금 이렇게 들어가도 득점되고 이렇게 들어가도 득점되고 이렇게 다 득점돼요 지금.
네, 네, 네,
그지? 음, 그러니까 지금 이런 상황에서, 이런 좁은 상황에서 수가 이렇게 있고 못 치더라도 좀 감각을 잘 살려봐봐. 일자로 저 다이렉트를 맞추는 감각을 살려. 우리 비껴치기 한계각에 대해서 배웠고, 지금 각도가, 그지?
네.
내가 가는, 가는, 들어가는 각도가 지금 그지? No English 쳤을 때 조금씩 흘러가지고 앞으로 진행되는 모양이 너무 좋아. 네가 잘 쳐서 득점되는 거 오십 퍼센트인데 어, 초이스 때문에 일단 오십 퍼센트 들어가는 거야. Good shot. 지금 이게 상당히 잘못된 거야. 내가 뒤에 가서 유심히 본 이유가 실수할 여지가 이건, 아, 진짜 이 교육적인 가치가 너무 많다. 이건 모두들 종주한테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세요. <laughs> 다 똑같이 친단 말이야. 이게 지금 봐봐. 이 공이 짧아질 수 있다는 걸 알, 알아 몰라? 알지? 그러면 당점을 지금 길어지게 하기 위해서 넌 뭘 했어? 그냥 생각나는 대로 해봐. 생각 안 했으면 안 해도 돼.
왜? 길어지려면 어떻게 해야 돼? 어? 어떻게 해야 될까? 그렇지. 낮춰야지. 얇은 두께에서 상단의 당점은 수구를 길어지게 못해. 그렇지. 횡회전력이 줄어들잖아. 높거나 낮으면. 그럼 더 짧아진단 말이야. 근데 대부분은 내 공이 길어지게 하려면 밀어야 되겠다. 그래서 뭐 일 번 밀어치기를 하기 위해서 옷이란 말이야. 오시를 주고 이렇게. 아니 밀어치기를 주고 이렇게 한단 말이야. 나도 똑같이 했으니까 아는 거야. 헷갈린단 말이야. 얇은 두께에서는 밀리는 두께가 얇은 두께에서의 상단의 당점은 내 공이 길어지게 하는 역할을 못한다. 그러면 낮춰야지. 지금 낮춰야지. 낮추고 최상단은 안 좋은 횡회전이 지금 수구를 부드럽게 만들고, 물론 낮췄을 때 거기서 속도가 살면 끌리는 것 때문에 짧아지는 거야. 그지? 중상단 횡회전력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종회전력을 최소화시키고. Good, 잘했어. 음. 득점 안 됐지? 그치? 됐어? 방금? 됐을 것 같아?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어?
<laughs>
어, 길었어. 지금 엄청나게 길었어. 지금 어, 엄청나게 길었어. 엄청나게 길었어. 냅뒀어야 되는데. 굳이 치려고 하면 짧게 쳐야 돼. 짧게. 절대. 그리고 길어지는 성향이 있고, 뭐 다이아몬드 시스템은 내하고 다시 언제 한번 날 잡고 이렇게 할 텐데, 그래도 수구가 이렇게 지금 칠십 이상의 각도에 있잖아. 이거 칠십 이상의 각도에서 득점 확률이 지금 워낙 좋으려고 하면 이런 식의 모양이 돼야 돼. 이런 식의 모양이. 득점 확률이 워낙 좋거나 아니면 이런 식의 모양이 되든가. 이렇게 돼 있다고 할 때, 이런 식으로 돼 있을 때는 맞으면서 들어오면 안 되잖아. 그지? 굳이 짧게 들어와야 되고, 그지? 상당히 좋지 않고 가급적 안 치는 게 좋아.
네.
이렇게 돼 있어. 안 치는 게 좋아. 다른 방법을, 모든 방법을 다 살피고, 이 차선책이 이 되돌아오기 치는데 이거는 네가 너무 머니까, 지금 머니까, 그지? 잡아내기 계산할 줄 모르니까 잡아내기 힘들다 치자. 그러니까 이게 최악, 그 다음에 차선, 그보다 더 좋은 건 사실은 이런 방식이야. 이런 방식. 이런 좁을 때 이런 방식. 이렇게 좁았고 되게. 그렇지. 이런 방식. 입사 반사에 의해서 지금 빨간 공이 맞으면서 들어가도 원, 투, 쓰리 이후에 얇게 맞아 들어가고 두껍게 맞아 들어가고 심지어 안 맞고 노란 공을 맞아도 키스로 득점이 돼. 입, 차분하게 입사 반사만 네가 잘 잡아주면, 좀 스피드하게 쳤기 때문에 여기 라인만 잘 잡아주면 돼. 어디서 내가 출발해서 어떻게 들어오면 득점 될 것인지. 여기는 인간적으로 아니겠잖아. 여기도 인간적으로 아니잖아. 어디겠어, 어디겠어.
어디겠어? 어디쯤일까?
이쯤에.
그래, 그 정도쯤에. 사실은 조금 더 가야 돼. 왜냐하면 입사 반사가 이게 사십오 도보다 이게 좁을 때는 내가 삼분의 일씩 줄어든다. 입사 반사 그대로 나가지 못한다.
좀 좁아.
어, 좁아진다.
아, 네.
살짝. 살짝 좁아지기 때문에. 어, 그렇게 지금 초이스를 하게 되면, 오, 얘 센스 있고 좋은 초이스를 하네, 이런 느낌이 들어. 예. 속도 너무 느리다. 너무 느리다. 너무 느리다. 너무 느리다. 괜찮아. 간결하고 속도감 있게 조금 빨라도 돼. 조금 빨라도 돼. 그렇지. 속도, 속도 때문에 좋았어. 그지? 확률이 지금 워낙 깊었잖아. 그래도 득점 되잖아. 확률이 어마어마한 거야. 이쪽을 먼저 충분히 보고 네가 도저히 자신 없을 때는 그냥 쳐도 돼. 이것도 좀 쉽게 치려면 다시 방금 공 모양을 놔둬 봐봐. 공이 어려울 때는 조금 생각을 해야 된다고. 어렵단 말이야. 음, 어려워, 어려워. 자, 이 공을 네가 분리를 시키기 위해서, 아, 살살 치면 안 된다는 건 오케이. 그까지는 되는데 힘이 내 공을 착 짧아지게 못해. 힘이 내 공을 세게 쳐서 짧아지게 하는 각도는 반드시 순방향 이런 각도들이야. 이런 공들을 세면 셀수록 확 짧아지지. 밀리는 이런 각도로 해서는 세면 물론 여기 조금 더 가겠지만 다시 밀리는 힘 작용 때문에 또 길어져. 그럼 나는 뭘 해야 될까? 아, 지금 이렇게 돼 있고 당점은 적극적으로 지금 또 거의 붙어 있었지. 어려웠지? 어려워졌지?
아예, 아예 붙여.
이렇게 이렇게 거의 아예 붙어 있어. 이렇게 치자. 이걸 굳이 네가 치겠다. 물론 못 치는 게 현실이지만 회전을 써야 돼, 안 써야 돼?
네. 안 써야 돼요.
아, 회전이, 회전력이 많아야지. 내가 드는 순간 이거 뭐 하는 거야? 낮은 당점을 사용하겠다는 거 아니야.
아,
낮은 당점. 그럼 회전을 쓰는 거야, 회전을. 그러면 샷이 깊어야 돼? 짧아야 돼? 어, 짧고 빨라야 돼. 여기서 간결하게 확실하게 딱 들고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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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대한 짧게, 최대한 짧게 나가려고 노력해야 돼. 그래서 속도가 나온단 말이야. 근데 자꾸만 분리를 시키려고 하면 어, 깊이 나갈 수밖에 없고 힘이 많이 발생되고, 이 정도 상당히 어려웠어. 근데 뭐 쳐도 상관없는데 그런 생각의 과정들이, 생각의 과정들이, 음, 니는 지금 여기서 아, 내가 세게 쳐서 튕겨야 되겠다. 그럼 이런 각이지, 이런 각. 순방향. 이렇게 해서 회전을 못 쓸 때 이런 건 두 개 다 되지. 세게 쳐서 내가 분리각을 만들 수 있고 낮춰서 부드럽게 칠 수도 있는 건데 지금 이렇게 돼 있으면 이건 세게밖에 안 되는 거야. 이거 세게 힘으로 써야 돼. 지금 튕기는 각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돼 있다.
응.
이건 안 돼. 이거는 역방향이기 때문에, 완전한 역방향이기 때문에.
네.
유나도 집중해서 들어. 그렇지, 훨씬 낫잖아, 그지? 그래 생각만 해도. 음, good. 해주고. 음. 이런 공이 지금 뭐 게임 치다 보면 뻔히 알면서도 계속 그렇게 되는 공이지. 이 공을 네가 이렇게 역방향에서 쳐야 되는데 당점과 스트로크를 해야 되지, 힘은 너에게 이 공이 할 땐 어떤 도움도 안 되는 걸 강하게 해야 돼. 분리각을 시키기 위해서 이 정도까지 넣어야 되고, 두께가 조금 얇게 썼어야 됐니? 두껍게 썼어야 됐니? 좀 두껍게 썼어야 됐어? 아무 상관없었어? 키스는?
음, 안
음. 음, 반두께 정도. 뭐 키스는 좋다. 안 봐도 돼. 키스가 있는 공이긴 한데 안 봐도 되는데, 하여튼 역방에서 분리각을 만들기 위해서 당점. 그 다음에 그래서 내가 자꾸 이렇게 한번 뭘 좀 해야 될 것 같단 말이야. 강하게 속도를 써야 될 것 같단 말이야. 실질적으로 일죽과 수구의 거리는 가까워. 그래서 내가 임팩트를 쓰지 않고 속도를 살리지 않아도 이 당점에서 내가 백스윙만큼만큼의 파워만 해줘도 충분한 분리각이 형성될 수 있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뭔가를 좀, 음, 뭔가를 하게 되면 이런 역방에서 내가 자꾸만 이렇게 내가 속도를 이렇게 쓴단 말이야. 그럼 어, 이렇게 와, 씨? 내가 그 낮은 당점에서 와, 이렇게 세게 쳤는데 이게 안 끌려? 이런 느낌이 자꾸만 들어. 그래서 여기 사구를 목표를 가지고 낮은 당점에서 팔로우만 넣어준다는 생각을 해. 팔로우만. 오케이? 좀 그런 식으로 이런 역방향에서 지금 계속 연습을 해야 돼. 어. 역방향에서 내가 분리각을 힘은 저해한다. 오히려 낮은 당점에 원쿠션 연습하듯이 충분한 라인이 만들어지는 라인이 만들어지는 괜찮아. 두께가 살짝 얇았을 뿐이야 지금. 이렇게 친 거야? 어, 이렇게 짧게, 얇은 두께로 짧게. 어, 너무 힘든 선택이지 않니? 좀 두꺼운 두께에서 짧게 가야지. 지금 상황에서는 당점을 많이 낮춰야 되고 속도를 많이 살려야 되는데 얇게 짧게 가려고 하면 음, 두껍게 쳐가지고. 근데 여기서 두껍게 쳤을 때 너무 짧아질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어때? 어, 지금은 이건 지금 얇게 해서 짧게 친다는 건 너무 힘든 선택이야. 공이 설사 이렇게 있다고 하더라도 약간 이런 느낌이 있었거든? 근데 너는 두껍게 짧게 치면 너무 짧아질 위험이 있는데 한번 쳐봐. 도톰하게 쳐야지.
자, 튕기는 각이지. 마찬가지야. 상단에 밀어치기로 힘들어. 회전력을 살려야 돼, 많이. 두껍게 치는 순간 길어지게 만드는 생각을 해야 돼. 길어지게. 이게 지금 정상적인 매우 합리적인 모양이지. 두꺼운 두께도 있고 얇은 두께가 두 개가 공존해. 사실은 얇은 두께에서 살짝 끌어도 돼. 근데 거리가 좀 있기 때문에 두 개가 다 있으면 두꺼운 두께로 가는 게 좋아. 도톰한 두께로.